트로트의 요정, 행사의 여왕, 대전교통 20주년을 빠뜨리면 안 되겠죠. 가수 홍진영 씨.
홍진영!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멋쟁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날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저기 뒤에 계신 분 다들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여기 위에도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TV 교통방송 개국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대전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네, 저기 뒤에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또 초청받은 만큼 신나는 곡 몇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지금 또 마침 또 밤이지요. 여러분들 오늘 밤에 좋은 밤 보내시라고 오늘 밤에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쳐주시는 거 맞아요? 박수 엄청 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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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뚜뚜뚜뚜. 이 밤이 무서워 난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Baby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뚜뚜뚜루뚜뚜뚜뚜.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Baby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뚜뚜뚜뚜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이 아니에요. 또 마지막에 또 정말 멋진 선배님이 또 마무리 해주실 거기 때문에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뒤에 계신 분들은 <laughs> 아니 뒤에 계신 분들은 아쉽지 않으신가 봐요. 뒤에 계신 분들도 조금 더 아쉬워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발목을 좀 붙잡힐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요거 끝나고 여러분들 큰 소리로, 어우 감사합니다. 큰 소리로 어떻게 해요? 좀 더 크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외쳐주시면 제가 기꺼이 발목을 붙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전에서 여러분들 만나 뵀는데요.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다섯 손가락 중에 한 손가락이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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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척. 요 노래는 요 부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엄지 엄지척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척 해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이렇게 맞춰주시면 제가 신나게 마지막 곡 띄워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요거 끝나고 요 곡이 마지막은 아니겠죠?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릴게요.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치다가 마지막 좀 보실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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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갈게요. 준비하시고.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치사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스타일이에요. 그댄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박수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손머리로 즐거운 박수 한번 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매일매일 있어서 좋아요. 평생토록 나만을 지켜준다 말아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한 번 더 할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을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여러분들 뭐라고 하셨어요?
좀 더 크게 어떡해요? 앵콜 나 조금밖에 상상도 못했는데 앵콜 이렇게 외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laughs> 앵콜곡 어떤 곡 듣고 싶으신가요? 잘가라. 마지막 곡으로 딱 맞는 곡이죠. 잘가라. <laughs> 제목부터가 딱 맞는 잘가라. 고맙습니다. 아니 <laughs> 또 잘가라 말고 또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산다는 건 따르르 산다는 건 사랑의 배터리요. 저기 어머니께서 사랑의 배터리 듣고 싶으시다고. 첫 번째 곡으로 띄워드렸던 곡이 사랑의 배터리였어요. <laughs> 예, 약간 EDM이랑 섞어가지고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럼 저기 어머니를 위해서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고맙습니다. 아니 또 이렇게 무반주로 또 노래를 띄워드리는데 박수와 함성 소리는 조금 더 커도 될 것 같다 싶은데 말이지요. 감사합니다. 아까 저쪽에서 또 산다는 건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산다는 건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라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짧게나마 즐거우셨을까요? 예, 제가 첫 곡부터 앵콜곡까지 들어가는 도중에도 끝까지 사진 찍고 계시는 분들 계시는데 잘 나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사진이. 그죠? 예, 아, 지금 찍으세요, 그냥. 예. 아, 제가 말할 때도 왔다 갔다 움직여가지고 가만히 서 있을 때 찍으셔야 잘 나오니까 아무래도 사진이 또 추억이 많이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시간 지나서 사진첩을 또 이렇게 뒤져보시면 그때 아, 내가 이날 또 이렇게 금요일날 또 이렇게 홍진영 가수의 공연을 봤구나라는 추억이 또 떠오르실 수도 있으니까 웃을 때 잘못 찍히면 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최대한 무표정으로 찍고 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이쪽 위쪽에 계신 분들도 난간에 계신 분들 조심하세요. 안 떨어지게. 저기 뒤쪽에도 많이 계시는데. 예, 이쪽. <laughs> 예, 여기요. 아니, 목소리가 엄청 성악톤이네. 아, 성악했어요? 그럼 뭐 원래 목소리 그래요? 노래하는 거 좋아해요? 무슨 노래 좋아해요? 산다는 건 좋아해요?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요.
저는 이제 마지막 앵콜곡, 아까 이 친구가 잘 가라를 듣고 싶다고 마지막 곡으로 딱 맞는 곡이지요. 잘 가라는 곡 띄워드리고 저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짧게나마 그래도 홍진영이 와서 조금이라도 기분이 좋아졌다는 생각 드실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끝까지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 해에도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오늘 하루만큼은 다른 분들도 조금 더 행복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따라 한번 해주셔야죠. 손 벌리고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안녕히 계세요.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박수 준비하시고 자, 자, 자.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아서. 알잖아 내가 너 말고는 힘이 많아서. 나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이만 딴청딴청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짜짜짜짜짜 잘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널 위한 나갈 테니 울지 마라.
박수 소리가 사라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알잖아 내가 깔끔한 게 좋아서. 혹시나 하는 맘에 하는 얘기인 거야. 그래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더 잘 들어가는 밤 헛도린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짜짜짜짜짜 잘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기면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자, 여러분 크게 마지막으로 소리 한번! 고맙습니다.
울지 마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진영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